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칠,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칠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씨에서, 자, 비씨의 중점을 P라 그랬어요. P는 중점이다. 비피의 길이고 씨피의 길이 같다. 그 다음에 선분 비씨를 오 대 일로 내분했다. 오 대 일로 내분한 점이 Q였다. 그러면 삼 대 이 대 일이 되겠네요. 그럼 오 대 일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 값을 내가 t라고 놓으면은 이 값은 얼마 나온다? 이티가 된다. 이 값은 얼마 나온다? 삼티가 된다. 그래야지 삼 대 삼, 일 대 일로 내분한 점이고 중점이고 그 다음에 오 대 일로 내분된 점 Q가 된다. 그죠? 에이큐 길이가 A에서부터 Q까지 길이가 삼 루트 이라고 가르쳐줬네요. 이게 삼 루트 이라고 가르쳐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말한 건 뭐냐면은 큐에이피각, 큐에이피의 각, 자, 이 각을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한 개의 선을 그어서 에이피큐, 에이피큐의 각, 이 각을 두 개의 선을 그어서 이렇게 표현할게요. 잘 보세요. 이 각에 대한 사인 값과 이 각에 대한 사인 값의 비가 루트 이 대 삼이라는 이야기는 사인 값의 비는 사인 법칙에 따라서 사인 값의 비는 뭐가 되죠? 이 각에 대한 변, 이 각에 대한 변의 길이의 비가 된다 이거죠. 그렇죠? 이 각에 대한 변 하니까 이티. 이것은 그죠? 변의 길이가. 이 각에 대한 변 하니까 삼 루트 이가 나온다 이거죠. 자, 변의 길이의 비가 사인 값의 비고 그게 이렇게 나와져 있으니까 계산하게 되면 얼마 나오죠? 이렇게 내항이 곱하니까 이, 삼은 육 티가 나올 거고 이렇게 곱하니까 얼마 나오죠? 육이 나오네요. 그렇죠? 외항이 곱하니까. 아, 그러므로 뭘 할 수 있습니까? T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T가 일이 되면은 아, 이 값은 일, 이 값은 이, 이 값은 삼. 되게 쉬워졌네요. 그렇죠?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를 에이비씨 그 전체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제는 이 변의 길이가 알고 있고 이 변의 길이 알고 있고, 그죠? 이 각에 대한 그러면은 에이씨를 알 수 있을 거고, 그런데 이 각에 대한 정보를 알기 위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에이비큐라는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먼저 삼각형 에이비큐에서, 그죠? 에이비큐라는 삼각형에서 이 각을 세타라고 놓고 이 세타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구하는 거죠. 자, 코사인 세타는 얼마나 나오냐면은 코사인 법칙에서 이 곱하기 이 루트 칠 곱하기 이 길이는 얼마죠? 오였다 이거죠. 이거 제곱하니까 이십팔 플러스 제곱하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이 길이의 제곱 삼, 삼, 구, 이, 구, 십팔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은 이 곱하기 이 루트 칠 곱하기 오가 돼 있고, 음, 삼십오가 나왔네요. 맞습니까? 오, 일은 오, 오, 칠은 삼십오 됐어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얼마냐면은 사 루트 칠, 칠분의 칠이고 곱하기 분모 분자에다 루트 칠을 곱해주니까, 그죠? 루트 칠, 루트 칠 없어지고 사분의 루트 칠 나왔어요. 자, 세타각에 대해서 코사인 값이 사분의 루트 칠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항상 뭐냐면 그냥 직각삼각형 그려서 계산하세요. 그게 제일 좋아요. 세타각에서 사분의 루트 칠이니까 여기는 얼마나 사, 사, 십육에다가 칠을 빼주고 나면 구 나오니까 여기는 삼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어, 사인 세타가 얼마다? 코사인 세타는 사분의 루트, 사분의 루트 칠이고 사인 세타는 사분의 삼이란 걸 알 수 있다 이거죠. 자, 항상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려서 그냥 구하세요. 자, 그 다음에 사인 법칙에 사인, 이 사인 세타를 아니까 사인 법칙을 쓰려면 그래야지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거니까 그럼 에이씨 길이를 알아야 되니까 다시 에이씨 길이를 알기 위해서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쓸 거예요. 자, 에이씨 길이의 제곱은 이 길이의 제곱은 이거 제곱 이십팔, 여기는 육이죠. 삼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루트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루트 칠이 되고, 자, 사 약분시켜주고 칠, 칠은 사십, 이건 육, 칠은 사십이, 그죠? 사십이를 빼는 거예요. 계산하니까 이십이가 나왔습니다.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이십이가 되는 거죠. 그쵸? 자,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거죠. 에이씨 길이 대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에이씨의 길이 대 사인 세타가 이알이 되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알이라는 것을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알은 에이씨의 길이 루트 이십이에다가 사인 세타로 나눴으니까 사인 세타 이 값의 역수를 곱해주는 거죠. 그렇죠? 루트 칠분의 아, 사인 세타의 역수니까 얼마죠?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 곱하기 또 이로 나눠줘야 되죠. 그렇죠? 이로 나눈 거니까. 음. 계산하니까 얼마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얼마죠? 삼분의 이 루트 이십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반지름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반지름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구하고자 하는 것은 넓이는 파이 r 제곱에서 파이 곱하기 r 제곱하니까 구분의 사를 곱해서 팔십팔이 나온 거예요. 그죠? 구분의 팔십팔 파이예요. 외접의 넓이는 구분의 팔십팔 파이 이 번입니다.